Let's study today. I know
애들이 오늘 다 자네.
our weather is not good, but
이게 수업인가 고구마인가 모르겠다.
Okay? Come on, study.
Come on, students.
Come on.
Come on.
Just read. Today's weather is
진아, 저가시나 또 잔다, 자. 아이고, 이. 포카를 찾아봐라, 진아야. 어이, 뭐하는 짓이고? 어? 자가 뭐하는 거지? 어? 나는 왜? 나는 왜? 내가 무슨 잘못했는데? 왜? 왜? 뭐? 한번 놀아볼까, 그러면? 후! 예! 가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right, left, right, left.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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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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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앞으로! 뒤로! Oh yeah, oh yeah.
제발 나와 눈이 마주치게.
좀 웃으라, 가시나들아. 못생겼으면 웃으라고. 거울 보고 살자, 거울 보고 살자.
미소가 정말 궁금해.
오른쪽, 앞으로네.
같은지 아니면 날 그냥 비웃는 건지.
뒤로. Oh yeah.
마음을 건는지 내게 다가오는 그대 한 걸음씩 내게 다가올수록 내 가슴은 뛰네.
오, 뭐야, 놀래. 뭐대, 저거. 아따, 지릴 뻔했구만.
야, 나도 보자, 나도.
니 뒤져. 니 뭐야, 니 뒤졌어, 이제. 차, 파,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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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차, 파. 한 대 맞아 봐라. 파, 차, 파, 차, 파, 파. 니, 뭐야, 이거?
엄마한테 이럴 거야. 엄마한테 이럴 거야. 엄마한테 이럴 거야.
자, 풍악을 울려라! 자, 자, 파. 기타를 치자. 챙, 챙, 챙. 사, 사, 파, 사, 사, 파, 사, 파, 파, 사, 사, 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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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파. 자, 디스코 테크니카. 자, 파, 차라, 자, 차라, 파, 파, 사, 파, 사, 파, 사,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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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파, 사, 파, 사, 파.
지금부터 메인 댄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보자, 오늘 야는 진아 아이가 부폰 건데 애가 부폰 거같이 생겼네. 보자, 야는 아이고, 자는 여잔가, 너도 여잔가. 여자는 꾸미고 뭐 먹어 먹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하, 사, 사, 들어가 들어가, 다 들어가라. 들어가 들어가. 하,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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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들어가라 들어가라 했다. 사, 들어가라. 사, 사, 하, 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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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나는 매니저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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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박자 맞춰라. 박자 맞춰. 1, 2, 3, 4. 박자 맞춰. 박자 맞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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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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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들어가, 하, 들어가, 하. 나는 매니저다. 하, 하.
Oh, 그대가 이쪽을 보게 제발 나와 눈이 마주치게 해달라고 하늘에 빈 게 맞아 떨어진 게 분명해. Oh, 날 보고 살짝 웃는 그대 그 미소가 정말 궁금해.
박자 맞춰라, 박자 맞춰. 쏴, 쏴, 쏴.
그대 같은지 아니면 날 그냥 다가오는 그대 한 걸음씩 내게 다가올수록 내 가슴은 뛰네. Oh, 내 손을 살며시 그대 어깨에 얹네.
Okay. Wow, I enjoy my life.
그리고 나와 눈을 맞추고 이렇게 말했네.
So enjoy your life, guys. Enjoy your life.
주실까요?
Oh, swing, swing, swing my baby. Bing, bing, bing.
Enjoy your life.
Oh, 싱, 싱, 싱그러운 그대의 향기가 내 몸에 배게. Oh, swing, swing, swing my baby. Bring, bring, bring your love to me. Oh, 그대의 마음속에 지울 수 없는 밤으로 남게. Let's dance.